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하박국서 2장 3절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하기 직전에 살았던 인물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백성들을 보고 있어야 하는 큰 고통 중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던 믿음의 선지자입니다. 유다 민족이 바벨론에 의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왜 악인은 형통하고 의인은 이렇게 고통받아야 하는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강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일어나 남유다를 곧 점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왜 하나님은 악인이 형통하도록 침묵하시는지 재차 물어보며 마치 파수꾼이 파수하는 성루에 올라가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계속 기다리며 바라겠노라고 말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응답을 받을 때까지 기도의 자리에서 인내하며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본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결국 하박국 선지자에게 말씀으로 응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때와 나의 때가 다르지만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리고 기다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응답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과 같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한 자는 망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기다리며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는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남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결국 교만과 우상의 상징인 바벨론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게 되었고 현재는 사람이 전혀 살지 않는 폐허의 땅 소돔과 고모라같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바벨론 왕국 들의 영광 갈대아 사람들의 자랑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하박국 선지자는 결국 자신에게 아무것도 없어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응답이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임을 믿고 의지하며 힘들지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응답이 올 때까지 간절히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기도하다가 지치고 포기하고 싶어질 때 파수꾼이 기다리는 것처럼 반드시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